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브러쉬에 대해서 많이 안 해봤었는데요. 어, 브러쉬에 대해서 조금, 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위에 보시게 되면은, 어, 삼각형 모양이잖아요. 그죠? 우리 예전에 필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꺼끌하게도 아마 만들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때는 그냥 제가 간단하게 설명만 드렸었는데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해서 작업을 해볼게요. 어, 일단은 제가 예, 캔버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 넓이는 육백에 높이도 네, 육백인 캔버스 열어볼게요. 픽셀 단위에요. 그 다음에 레이어를 추가하고 레이어 추가하고 사각 선택 도구로 좀 이렇게 예, 넓게 예, 넓게 박스를 하나 만들었어요. Select box를. 거기에다가 예, 뭐 색상을 임의로 예, 임의로 색상을 그냥 채워줄게요. 아무 색상이나 여러분들 좋아하는 컬러로 채워주세요. 이렇게. 예전에 파도 모양, 파도 모양을 만들었었죠. 파도 모양하고 예, 그 다음에 거기서 사이즈만 바꿔주시면 되는데, 필터 들어가시게 되면은 Distort에서 예, 거기서 네, 웨이브 선택해 볼게요. 네, 웨이브에서 여기서 뭐 웨이브가 지금 거칠게 되어 있는데, 어, 일단은 음, Generator는 빼고 얘가 최저와 최고 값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크기를 갖다가 비슷하게, 예, 개념이 최저 오, 최대 뭐 비슷하게 일단은, 예, 얘도 마찬가지로, 예, 높낮이도 뭐 이십에 뭐 이십, 그리고 뭐 삼십에 뭐 삼십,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수치는 얘는 뭐 좀 작게, 예, 뭐 이런 식으로 뭐 수치를 갖다가 처, 최저와 최소를 갖다가 비슷하게, 예, 비슷하게 만들어 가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파도 모양을 만들어 주려면은 크기를 작게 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어, 크기가 되게 큰데, 이 뭐 삼십으로 해놨는데 십, 그리고 얘도 십, 그리고 얘도 십, 예, 그리고 얘도 십, 뭐 이런 식으로, 예, 얘는 뭐 일로 할까? 예, 너무 작나? 얘네들은? 예. 예, 뭐 요렇게 해가지고, 예, 사이즈 너무 작게 했구나. 예, 십으로 해볼까? 예, 오늘따라 모양이 잘 안 나오네. 얘를 그럼 낮게, 더 낮게. 예, 너무 낮으니까 아까는 또 너무 낮았던 것 같고, 얘도, 얘는, 예, 십, 십은 좀 그렇고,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이렇게, 예, 비슷하게, 예, 높이와, 예, 그리고 고랑을 갖다 만들어 가면서 이렇게 해서, 예, 파도 모양을 만들었었죠. 그런데 파도 모양을, 예, 이번에는 파도 모양이 필요한 게 아니라 뾰족하게, 예, distort에서 웨이브에서 여기서, 어, 트라이앵글, 예, 트라이앵글 선택하시고 그러니까 수치가 거의 다 비슷비슷해야 돼요. 얘네들이. 스케일도, 스케일도 가, 예, 수치가 비슷하게 가로 세로가 뭐 오십 퍼센트로 해주면은 얘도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generate는 좀 뾰족하게 해주기 위해서 좀 수치를 크게 해볼까요? 예, 크게 해주고. 예, 이렇게 해서 크기를 갖다가, 예, 비율을 똑같이, 예, 그러니까, 어, 크고 작고 갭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은 얘네들이, 어, 좀 불규칙하게, 그래서 뭐랄까 이제 뭐 진동 같은 거 있죠? 예, 뭐 요즘 화산이, 화산이 아니라 뭐 지진이 좀 문제이긴 한데, 지진 같은 거, 뭐 감지기 같은 거 뭐 막 이렇게 또 파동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일어나는데, 일정한 형태를 유지하려면은, 예, 수치가 비슷하게 그렇게 해서, 어, 트라이앵글 선택하시고 오케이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만들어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만드셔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끝에 부분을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얘는 눈을 가리고, 눈을 가리고, 예, 일단은 브러쉬를 등록을 해보도록 하는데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네, 레이어 추가하고, 그 다음에, 어, 다이아몬드를 만들어 볼게요. 다이아몬드 어디 있을 것 같은데, Custom Shape Tool을 선택해 볼게요. 툴박스에서 Custom Shape Tool을 선택해 주시고, Fill Pixel, Fill Pixel 면이고, 그리고 예, 쉐입 모양에서 다이아몬드를 찾아볼게요. 여기 다이아몬드 있네요. 예, 클로바, 하트, 스페이드, 다이아몬드. 예, 요 다이아몬드를 더블 클릭. 그렇게 해서, 예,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네. 그런데 이때 여러분들 주의할 점이 있는데, 패턴은 투명도라든가 아니면은 색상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적용이 되는데 브러쉬는 안 돼요. 색깔이 안 돼요. 색깔 등록이. 내가 지금 파란색으로 등록했잖아요. 그러면은 연한 회색으로 등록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작업할 때 조금 어려운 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아예 검정으로 하는 게 좋아요. 흰색은 등록이 안 돼요. 흰색은 등록이 안 되고 흰색은 인식을 못해요. 브러쉬는. 그래서 검정과 흰색만 등록하는데 흰색은 하지 마시고 검정색을 선택하시고, 예, 좀 크게 크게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요, 음, Edit에서, 예, Edit에서, 예, Define Brush Preset, 패턴 이외에 브러쉬 preset 있죠? 우리 패턴 등록하는 건 예전에 해봤을 거야. 이제 브러쉬 등록은 오늘 처음인데 브러쉬 preset 클릭 하시게 되면은, 예, 샘플 브러쉬 일이라고 이백삼십팔이라고 수치가 써있죠. 얘는 브러쉬의 크기예요. 예, 크기가 이렇게 세팅돼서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눌러주고, 그럼 브러쉬가 등록이 됐어요. 그럼 브러쉬는 어딨냐면은 여러분들, 예, toolbox에서 브러쉬, 예, 브러쉬 선택하고 그리고 레이어를 추가하고요. 브러쉬 옵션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브러쉬 모양이 있어요. 그죠? 별 브러쉬, 그리고 뭐 부러진 브러쉬, 뭐 연, 연, 연필이 아니라 예, 뭐 풀 같은 브러쉬 여러가지 있는데, 매일 하단에, 예, 제일 하단에, 예, 브러쉬가 등록이 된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크기도 조절이 가능해요. 크기 조절도 이렇게, 예, 크기 조절도 가능하고, 그리고 색깔은 패턴 같은 경우는 색깔을 임의대로 못 바꿔주거든요. 근데 브러쉬는 바꿔줄 수 있어요. 그래서 검정색으로 등록하는 거예요. 예, 브러쉬의 색상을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드래그 하면 어때요? 좀 이상하게 나오죠? 왜냐면 얘네가 다닥다닥 브러쉬가 붙어 있어서 그래요. 하나하나 그냥 클릭 클릭 해보세요. 그냥 브러쉬로 클릭 클릭 클릭하면은 다이아몬드가 그려져요. 근데 드래그 하니까 예, 이렇게 하나로 보이는데 왜 그러냐면은 브러쉬가 다닥다닥 붙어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브러쉬를 간격을 조절을 해볼게요. 브러쉬 간격 조절은 예, 브러쉬 선택하시고 어, 브러쉬 옆에 보시게 되면은 toggle 키가 있어요. Toggle the brush panel. 예, 요거 위에 다이아몬드 브러쉬 옆에 찾으셨나요? 클릭 하시게 되면은 예, 요 브러쉬 패널에서 요 브러쉬 바로 위에 spacing이라고 있어요. Spacing 백 입력해 볼게요. 백. 백이면은 일 대일 하나하나 차고차고 쌓여져요. 그리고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그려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제가 어, 브러쉬를 그냥 드래그 하면은 좀 삐뚤삐뚤해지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직선으로 그려줄 수가 있어요. 네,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니까 브러쉬를 직선으로 그려줄 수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사과 선택 도구로 절반을 선택해서, 예, 절반을 선택해서 Edit Fill로 예, 요렇게 채워 넣으시면은 위에가 꺼끌꺼끌 이렇게 예, 모양이 나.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헬로드림 광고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지금 오 지 개인 홈페이지를 갖다 가지고 있고요. 어, 광고형으로 선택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헬로드림 정회원에 가입하시게 되면은 선택해야 될 사항들이 있는데 그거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수익 안내를 클릭하시고 어, 수익 설명 안에 수익 안내를 클릭하시면은 한눈에 알아보는 헬로드림 수익 시스템이 이렇게 있어요. 일단은 솔루션별 수익 안내. 예. 그러니까 일단은, 어, 알뜰형이 있고, 보급형, 실속형, 맞춤형, 독립형, 프로형, 광고형 이렇게 있어요. 일단은 알뜰형의 수익은 예, 사십 퍼센트예요. 어, 칠만 칠천 원 그냥 한 번만 내시면 돼요. 예, 칠만 칠천 원 한 번만 내시면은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고요. 보급형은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요. 비용은 십육만 사천 원이 되겠어요. 그리고 맞춤형은 칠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어, 삼십육만 원을 한 번만 내시면 되고요. 독립형, 독립형은, 아니, 독립형부터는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게 돼요. 육십육만 원이고요. 프로형은, 예, 여러가지 수익 구조 중에서, 어, 칠십칠만 원을 내시면은, 어, 되고요. 저는 광고형을 선택했어요. 광고형은, 어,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는데 그 중에 플러스 알파가 많아요. 하지만 좀 비싸죠? 예, 팔십팔만 원이 되겠어요. 하지만 요 팔십팔만 원 한두 달만 일하시면은 금방 뽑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독립형이나 프로형, 광고형 또는 알뜰형, 보급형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그런 형태를 갖다가 선택을 하시면은 되겠어요. 자세한 거는, 어, 여기 나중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는, 예, 광고형이에요. 광고형은 어떤 서비스를 더 추가적으로 내가 일할 수 있냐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광고형 클릭해 볼게요. 네, 광고형은, 어, 보시면은 hello ad 점 케이알 love 이오팔공이라고 되어 있죠. 제 닉네임이 아이디가 love 이오팔공이에요. ad라고 되어 있죠. ad는 광고의 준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어, 광고 사이트를 별도로 운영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광고 사이트를 별도로 운영할 수 있고요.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뭐 검색 광고, 블로그 포스팅 광고, 씨피에이 광고, 배너 광고, 씨피씨 광고, 부가 서비스 여러가지, 어, 온라인 광고 서비스가 있어요.
뭐 검색 광고하게 되면 여러 가지 있죠. 네이버, 다음, 구글 여러 가지 광고들이 있는데 그런 광고들을 어 제가 수주를 해서 예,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어요. 요즘은 어, 블로그 포스팅 광고 이거 안 할 수 없죠. 사람들이 블로그에 대해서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 광고 아주 효과적인 매출을 갖다가 올려줄 수 있는 시스템이죠. 그 다음에 씨피에이 광고. 씨피에이 광고 같은 경우는요, 어, 여러분들 고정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정적으로, 어, 일어나는 그런 배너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배너 광고. 배너 광고가 뭐 씨피에이 광고나 비슷해요. 예, 느낌은. 근데 씨피에이 광고는, 어, 텍스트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그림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다양한데, 배너 광고, 배너 광고는 이미지로, 예, 좀 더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죠. 씨피에이 광고보다. 그 다음에 씨피씨 광고. 씨피씨 광고는 클릭당 광고. 내가 클릭이 일어난 만큼에 대해서만 광고를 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생각하시게 됐어요. 그 다음에 부가 서비스 등 여러가지 광고 형태들이 있죠. 광고 안내 볼까요? 일단은 네이버 클릭 광고, 예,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광고 형태죠. 예, 그래서, 어, 비즈 사이트, 그 다음에 파워링크 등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어, 광고주로서, 어, 이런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 포스팅 광고. 네, 요즘은 뭐 블로그 포스팅 광고 뭐 말 안 해도 설명 안 드려도 다 알 수 있죠. 씨피에이 광고, 고정 광고, 씨피씨 광고, 클릭당 광고, 배너 광고, 부가 서비스 한번 볼까요? 부가 서비스에서는 할인 쿠폰 광고, 네, 그 다음에 뭐 방문 출석 광고, 예, 지역방 광고, 여러 가지 광고 형태들이 있어요. 문자나 이메일 광고도 있고, 네, 이런 어떤, 어, 광고들을 엄청나게 수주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어, 광고 문의 한번 볼까요? 예, 광고 문의 업체명을 적고 광고 종류를 선택을 하고 연락처 적고 광고할 내용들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청하기 클릭하면은 바로 헬로드림에서 신청을 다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홍보만 하시면 돼요. 홍보만 하면 되고, 광고판 한번 볼까요? 뭐 가격도 싸요. 뭐 사 원, 예, 삼 원, 일 원. 예, 굉장히 저렴하죠. 저는 옛날에 special 에이디 광고 했었는데, 어, 하루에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 홈페이지에 가입을 했어요. 예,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어, 그 정도 회원들 가입하면은 그래도 이 가격에는, 예, 할만한 그런 광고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어떤 형태의, 어, 광고를 많이 하시면 좋냐면요, 병원 광고를 많이 하세요. 예, 병원 광고. 그러니까 뭐 한의원이라든가 성형외과, 예, 그런 병원들은 광고비 엄청 많이 써요. 뭐 천만 원 기본이고 삼천만 원, 오천만 원. 큰 병원들은 일억 이상 쓰는 그런 광고 회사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블로그를 통해서, 블로그 광고 뭐 얼마 안 될 것 같죠? 블로그 광고 그냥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때리는 그런 병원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이 상위에 노출이 되게 되면은 병원들이 바로, 예, 어, 수익으로, 예, 연결이 되니까요. 성형외과 같은 경우는요, 뭐 단가가 뭐 십만 원, 오만 원 그게 아니야. 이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광고비 자체가 엄청나게 비싸게 쓰는 거예요. 예, 천만 원 써도 뭐 두세 사람 쓰면은 벌써 이제 본전 뽑으니까. 예. 그리고 또 이게 성형수술은요, 한 번 하고 마-, 끝내질 않아요. 성형 중독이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한 사람한테서 뭐 억까지, 예, 일억대까지 뽑아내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니까 완전히 얼굴 전체를 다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눈부터 시작했다가 쌍꺼풀부터 시작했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기적으로 또 맞는 것도 있고, 예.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어떤 여자들은요, 성형수술을 하기 위해서 알바를 한다고요. 그리고 성형수술하기 위해서 부업을 한다고요. 그래서 헬로드림도 아마 성형수술하기 위해서 헬로드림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 헬로드림 가입하실 때 어떤 솔루션을 가입해야 내가 더 수-, 많은 수익을 내고 더 많은 효과를 내고 그리고 또 어떻게 홍보하는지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어, 저하고 같이 하게 되면은 제가 뭐 블로그 만드는 방법, 동영상 만드는 방법, 그리고 홍보하는 방법, 홍보 소스들 그런 것들 일일이 다 체크하면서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카페, 예, 카페에 어떻게 자료를 올려서 어떻게 홍보해서 카페 회원들 어떻게 모집하는지 그런 것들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카페는요, 어, 일단은 여러분들 컨텐츠만 잘 올려두시면은, 어, 회원들 굉장히 많이 가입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카페는 컨텐츠가 중요해요. 제가 가진 컨텐츠를 한 오백만 원 상당의, 예, 컨텐츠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카톡으로 많은 문의 주실 수 있도록 하세요.